상대방의 생각을 늘 존중하고 배려하는 가운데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장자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자신이 키우는 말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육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자신이 사랑하는 말의 등에 파리가 한 마리가 앉아서 말을 괴롭히는 것을 보게 됐다. 그는 손바닥으로 세게 쳐서 파리를 잡았다. 그런데 말은 사육사가 자신을 때린다고 생각하여 깜짝 놀라 뒷발로 사육사의 갈비뼈를 찼다. 결국 사육사는 비극을 맞이하게 됐다. 사육사의 사랑이 담긴 행동이 말에게는 아픔이 된 것이다. 사육사 의도는 말을 괴롭히는 파리를 잡으려는 것이었지만 말 입장에서는 자신을 때린 행위로 받아들인 것이다. 물론 사육사 의도를 제대로 알지 못한 말도 문제였지만 사육사는 자신이 말을 사랑하는 방식과 행동에 대하여 고민해 봤어야 했다는 것이다. 사랑이 아무리 지극해도 상대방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오직 나만의 방법만을 고집한다면 상대방에게 내가 바라는 만큼의 사랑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다. 사랑은 주는 사람의 입장도 중요하지만 받는 사람의 마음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세상만사 나만의 아집은 금물이다. 사랑하고 아끼던 대상이 나를 원망하고 있다면 그것보다 더 가슴 아픈 일이 어디 있겠는가.